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종찬 전도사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친구와 함께 밥을 먹다가 우울증에 관련된 얘기가 나왔는데 그 친구의 이야기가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 친구는 그냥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 집안일 열심히 하고 애 키우느라 정신 없다 보면 우울할 틈도 없고 어, 머리만 대면은 잠이 들기 일쑤기 때문에 불면증에 걸릴 이유도 어, 없다라는 거예요. 이 친구 명문대 나오고 박사학위까지 탄 글로벌 인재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에 대한 이해가 아, 겨우 이 정도입니다. 이 친구 같은 지성인이 이렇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우울증에 대해서 그런 정도의 인식밖에 아, 없다는 거죠. 제가 우울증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지만 우울증에 관해 얘기하는 많은 사람들, 강사님들, 심지어는 일부분의 의사들까지도 아, 우울증을 극복하려면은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밤에 잠을 잘 자기 위해서 낮잠 자지 말고 운동을 적절히 하고 밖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다 보면 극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말이 안 되는 얘기인 게 규칙적으로 생활할 힘이 없고 아무리 피곤해도 밤에 잠을 잘 수가 없고 운동을 할 의지가 없으며 사람을 만나면 토할 것 같아서 사람을 못 만나는 상태가 되는 게 바로 우울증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심한 우울증에 걸리면 내가 무언가를 할 의지 자체가 아예 싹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이와 같은 처방에 따를 수 있는 의지도 당연히 없어지게 됩니다. 또 우울증에 대한 편견 중에 하나가요, 우울증이 약한 사람들만 걸린다라고 하는 생각이 굉장히 지배적인 것 같아요. 우리가 우울증 환자를 볼 때 우울증 환자가 물론 약해서 걸린 경우도 있겠지만 그 환자가 그렇게 마음이 아플 만큼 힘든 일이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게 정상적인 사람의 사고방식이지, 아, 그 사람들을 보면서 아, 넌 약했으니까 우울증에 걸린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 정말 정상적인 발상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경험에 미루어 봤을 때 우울증의 원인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과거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두 번째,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세 번째, 사람에 대한 상처 때문에. 첫 번째로 과거에 무언가 실패와 트라우마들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것이 상처가 되어서 나를 계속적으로 과거로 잡고 이끄는 겁니다. 현재와 미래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과거의 트라우마 때문에 계속 현재도 자신이 없고 이것과 이어져서 미래에까지도 계속 불안감이 생기는 거죠. 과거의 트라우마가 이렇게 무서운데 과거의 상처 때문에 현재와 미래에 내가 계속 과거에 묶이게 되고 긍정적인 생각과 발전적인 생각을 못하도록 계속적으로 과거를 둘러보게 만드는 거죠. 또 이 과거에 대한 대부분의 상처들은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미래에도 또 똑같은 일이 생길 거라고 하는 불안감 때문에 자기는 잘 되지 않고 결국은 실패할 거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어, 우울증이 도지고 심해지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고요. 그리고 이 과거에 대한 상처의 대부분은 사람 때문에 받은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의 사람들이 나의 정체성을 올려놓아야 되는 기반 그 자체가 대부분 무너져 버린 겁니다. 과거에 내가 얼마나 행복하고 인정을 받아왔고 어, 사랑을 받아왔는지에 대한 그 행복한 기반, 그리고 미래에 내가 얼마나 발전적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 꿈과 희망에 대한 기반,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아끼고 감정을 소통할 수 있는 것에 대한 기반과 신뢰 자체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인간으로서 아무런 희망을 갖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우울증 상태에 빠지고 아, 빠지고 또 빠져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체성에 대한 기반과 토대 자체가 새로워져야 되는데, 저는 기독교 채널이니까 종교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나의 정체성의 기반이 되어야 되는 첫 번째 사항은 하나님이, 신이 자신의 형상에 따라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했다는 거예요. 심리학에서는 너는 그냥 사랑받을 존재야, 너는 소중한 존재야 라고 아무런 근거가 없이 이야기를 하지만, 기독교에서는 신이라는 존재가 자신을 닮은 형상으로서 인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인간은 타고나면서부터 인권을 가진 굉장히 사랑받을 만한 자격을 갖춘 존재라는 사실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하고 남들에게 인정을 받고 남들에게 사랑을 받기 때문에 내 존재가 가치 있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내 인생이 타고나면서부터 가치 있어진다는 사실에 내 정체성을 올려놔야겠죠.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와 잘못들 그리고 상처를 위하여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아마 제 채널을 보고 계신 기독교인 분들은 성령 체험을 하거나 예수님을 만난 종교적 경험들을 다 가지고 있으실 텐데요. 그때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죽음과 같은 상황 속에서 죄로 얼룩져서 계속적으로 뻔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나의 삶에 갑자기 예수님께서 개입하셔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우리의 인생이 백팔십 도로 달라지게 되는 경험들을 하셨을 거거든요. 만약에 대통령이나 유엔 사무총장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의 인생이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자존감이 있어지고 앞으로 인생을 살아갈 만한 의지를 얻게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중요한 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 위에 우리의 정체성의 토대를 올려놓는 일입니다. 우리의 뇌의 신경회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대로 발전할 수밖에 없다고 뇌과학자들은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우리의 뇌는 부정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길이 계속적으로 강력하게 갈고 닦아져서 어떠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계속적으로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고, 우리의 뇌를 계속적으로 긍정적으로 사용하다 보면 우리가 위급한 상황을 만나도 우리의 뇌는 계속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끔 프로그래밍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저는 이 뇌과학적인 측면에서도 종교적인 이야기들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우울증을 앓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의 정체성이 유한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반전의 찬스죠. 이 기회에 유한한 것들의 정체성을 올려놓지 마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에 지금은 좀 와닿지 않더라도 계속적으로 정체성을 올려놓는 연습을 하다 보면 이 주 후, 삼 주 후, 사 주 후, 두 달 후, 세 달 후에는 반드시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줄 평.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느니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스.